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공부 김범곤입니다. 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한 연금정보 전달해드리는 연금클리닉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 주제는 연금저축, 연금 개시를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다양한 의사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것은요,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선택을 함에 있어서 다양한 선택지들이 있는 거죠. 자, 근데 연금 개시 신청함에 있어서 다양한 선택들은 해야 되는데 선택 장애가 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어떠한 선택을 했을 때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지를 우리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금융회사마다 또 차이가 있습니다. 은행에서 가입한 연금저축 신탁, 보험에서 가입한 연금저축 보험, 증권회사에서 가입한 연금저축 펀드에 따라서도 우리가 다양한 선택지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금 개시와 관련돼서 선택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 영상에서는 여러분들 다양한 금융회사의 연금저축, 연금 개시했었을 때 어떠한 선택을 내릴 수 있는지, 그 선택에 대한 조건과 그리고 어떠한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게 추가적으로 연금 수령은 언제부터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연금 개시 신청은 언제 하는 게 좋은 건지, 그리고 수령 방법을 선택해야 한다는데 어떠한 수령 방법이 나에게 적합한지, 그리고 수령 한도라는 게 있는데 도대체 요놈의 수령 한도는 우리가 연금을 수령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영향을 주고 있는지도 이번 시간 영상 통해서 모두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련 주제에 대한 부분은 2023년 초에 영상을 제작했었으나 2024년도 세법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새로운 내용으로 조금 더 보완해서 촬영이 진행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 들어가기 앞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 이번 시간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만의 최적의 연금 개시 방법들을 꼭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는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면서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1번 다음 중 연금 개시 신청하면 일어나는 일은 무엇일까요? 1번 무조건 연금으로 수령해야 된다. 자, 2번 선택지는 원할 때 필요할 만큼 인출할 수 있다. 자, 일단은 나는 무조건 연금으로 수령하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관리하기 싫은 분들입니다. 나는 직접 운용해서 발생되는 이익을 가지고 얼마씩 인출하고 싶지 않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연금의 형태로 수령하는 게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원할 때 필요할 만큼 인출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직접적으로 운용하면서 다이나믹하게 인출을 원하시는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조건 연금의 형태로 수령할 수 있는 금융회사는요. 자, 은행에서 가입한 연금저축 신탁 가능하고요. 연금저축 보험도 가능하고 연금저축 펀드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연금 개시를 하러 갈 때 뭘 선택해야 되냐? 이때 또 선택지가 두 개입니다. 첫 번째로는 확정 금액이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확정 기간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연금 계좌에 1억 원을 납입을 했다. 자, 그러면 금액을 선택한다라는 것은 연금 수령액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1억 원의 자금 중에 매월 얼마를 수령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금액이 결정되니까 추가적으로 뭐가 설정될까요? 기간. 자, 그러면 내가 이만큼의 금액을 선택했을 때 몇 년 동안 수령할 수 있는지 기간이 설정되잖아요. 자, 그러면 이 기간까지 연금을 수령하는데 문제가 없는지 체크 한번 해보실 필요 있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내가 기간을 선택하게 되면 10년 동안 수령하고 싶어요, 20년 동안 수령하고 싶어요. 기간을 선택하게 되면 금액이 결정이 되겠죠. 자, 그러면 수령기간은 짧을수록 금액은 높아지고 수령기간이 길어질 만큼 금액은 낮아집니다. 자, 그러면 내가 해당 금액만큼 연금을 수령하는 데 있어서 생활하는 데 문제가 없는지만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이 두 가지 선택지를 가지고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요, 공격적인 운용 이런 것들이 절대적으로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신탁과 그 다음에 보험에서 여러분들이 연금을 개시해서 수령하게 되면 실제로 정기 예금 금리보다 낮은 금액을 가지고 연금을 개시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잘 운용한 것과 달리 적은 금액과 낮은 기간, 짧은 기간에 연금을 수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금을 어떻게 활용했는지에 따라서 연금 기간과 수령 금액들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만들어낼 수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그냥 무조건 연금 형태로 수령하고자 한다면 결과적으로는 낮은 금액과 짧은 기간에 연금을 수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를 선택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원할 때 필요한 만큼 인출할 수 있는 회사는 증권사만 일단 최우선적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최근 은행도 바뀌고 있기는 하지만 일단 증권사가 일단 최우선적으로 자유로운 인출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다만 모든 증권사가 가능할까? 그건 또 아닙니다. 항상 더블 체크를 해야 됩니다. 제도상으로 가능하기는 하지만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 금융회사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따라서 필요할 만큼 인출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인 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금액만큼 인출을 하면 됩니다. 이때는 금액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고요. 기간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직접 운용을 선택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증권사 상품을 선택해서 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나는 과거에 이미 연금저축 신탁과 연금저축 보험을 가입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한다면 자유로운 인출 불가능한가? 아닙니다. 뭐 할 수 있다? 이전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금융회사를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을 개시하더라도 옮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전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조건에 맞는 이러한 수령 방법들을 선택을 할 필요가 있다. 따라서 무조건 연금의 형태도도 수령 가능하지만 원할 때 필요한 만큼 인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느 금융회사를 가입했던지 간에 여러분들 증권사 혹은 보험사 혹은 은행은 금융회사별로 이전할 수 있는 이전 제도가 있기 때문에 옮기면 됩니다. 아셨죠? 옮기면 되고 대신에 어떻게 수령하는 게 일단 나에게 최적인지는 꼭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연금저축 개시 문제. 자, 다음 중 연금 개시 이후에 연금 인출 순서를 올바르게 연결한 것을 골라보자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연금 안에는 다양한 자금의 속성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연간 1,800만 원을 불입할 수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 금액은 900만 원이다 보니까 나머지 900만 원에 대해서는 세액공제를 적용받지 않은 납입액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연간 1,800만 원 납입액 중에 세액공제 900만 원 받고 나머지 900만 원을 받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나는 소득활동을 하고 있지 않지만 현재 가입하고 있는 금융상품의 금액들의 일부를 연금계좌로 계속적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세액공제를 적용받지 않은 납입액이 100%가 들어있을 수도 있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내가 연간 납입한 금액들은 가만히 원금만 있는 게 아니라 이자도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내가 배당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자와 배당이 생기게 되면 얘네들은 운용이익이라고 합니다. 자, 따라서 연금계좌 안에는 자, 세액공제 받은 금액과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 그리고 운용이익이 이렇게 세 가지가 혼합되어져 있는 형태고요. 자, 그러면 인출 순서는 내가 임의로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법으로 일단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자, 첫 번째로 빠져나가는 자금은 세액공제 안 받은 금액이 몽땅 다 먼저 나가고 나서, 그리고 나서는 세액공제 적용받은 납입액이 인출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운용수익만 이렇게 인출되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나는 운용수익만 먼저 빼고 싶은데 불가능합니다. 뺄 수는 있는데, 자, 이 금액만큼 결국 뭐가 빠지냐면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납입액이 인출되는 구조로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납입액에 대해서는 세금이 없습니다. 그리고 인출 한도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세액공제 적용받은 납입액과 운용이익은요, 자금을 인출하게 되면 세금이 붙습니다. 그래서 이 세금은 연금소득세라고 하는 세금이 붙습니다. 다만 인출함에 있어서 그냥 까다로운 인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연금 수령 한도 이내 금액과 그다음에 연금소득세 과세 대상 1,500만 원, 요 금액 이하로 인출했을 때 연금소득세가 저율 과세되는 이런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D 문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인출 순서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자, 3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세액공제 적용받은 금액과 운용수익은요, 세금 붙습니다. 연금소득세 과세 대상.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연금 수령 한도를 초과해서 만약에 연금을 수령하면, 자, 예를 들어서 1억 원의 일단 연금 계좌를 가지고 있고요. 자, 수령연차가 1년 차입니다. 자, 여기 1.2배 이렇게 하게 되면 연간 1,200만 원이 계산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연금 수령 한도를 계산하는 공식이에요. 연금 계좌 평가액 나누기 11- 연금 수령 연차, 1년차라고 가정할게요. 자, 거기에 1.2배면요.
자, 연금 계좌 1억 원이 있으면은 연간 1200만 원이 1차 연도에 뭐가 된다? 연금 수령 한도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1차 연도에 연금 수령 한도 1200만 원을 초과해서 자, 연금을 수령할 수도 있죠. 자, 이때 발생할 수 있는 세금 문제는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가 바로 문제가 되겠고요. 자, 다만 연금 수령 한도는 1200만 원인데 자, 1500만 원의 금액을 인출했다. 자, 이때 발생될 수 있는 세금 문제 1번 연간 연금 수령액 모두 16.5% 기타 소득세 과세. 자, 이 친구가 1,500만 원을 만약에 인출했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자, 그러면은 16.5%의 모든 금액이 뭐가 된다? 기타 소득세로 과세되는 것인지. 자, 두 번째 1,200만 원까지는 연금 수령 한도니까 저율과세. 여기서 말하는 저율과세는 연금소득세입니다. 연금소득세라고 하는 것은 5.5%에서 3.3%의 세율로 빠져나가는 거고요. 나이에 따라서 차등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1,200만 원까지는 저율과세 되고요. 그리고 수령 한도 초과분 1,200만 원에서 이제 1,500만 원 이렇게 인출한 거니까, 자, 그러면은 초과분은 300만 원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초과한 300만 원에 대해서는 16.5%의 기타 소득세가 과세된다. 자, 세 번째로는 전액 분리과세 16.5% 되거나 아니면은 종합과세를 선택해야 된다. 정답은 뭐다? 2번입니다. 그래서 연금 수령 한도가 중요한 것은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연금소득세 저율과세 받을 수 있는 1 조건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조건의 경우는 연간 1,500만 원을 초과하지 않는 금액을 인출했었을 때, 결국에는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했었을 때 연금소득세 저율과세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초과했지만 1,500만 원 이내 금액이다. 그 초과분에 대해서는 16.5% 기타 소득세가 과세되는 문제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네 번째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세액공제를 적용받은 금액과 운용수익을 연간 1,500만 원 초과해서 인출하게 되면 최악입니다. 왜냐하면 세금이 많이 붙습니다. 그래서 전액, 몽땅 다 분리과세 16.5% 세금 떼고 분리과세 하건가, 아니면 다른 소득이랑 합산해가지고 세금을 부담하던가, 이 두 가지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따라서 이 사적연금 중 연금저축의 경우는 연간 1,500만 원을 초과해서 인출하지 않는 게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건 세액공제 적용받은 금액과 운용 수익이 빠져나갔을 때에 대한 부분이고요. 자, 내가 A 계좌도 있고 B 계좌도 있는데 A 계좌에서 1,500만 원 빼고 B 계좌에서 1,500만 원 빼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모든 사적연금의 계좌를 합산해서 우리가 판단하기 때문에 이때는 다양한 복수의 연금저축을 가입하고 계신 분들이다라고 한다면 세액공제 적용받은 금액과 운용이익이 빠져나갔을 때는 합산해서 연간 1,500만 원을 넘지 않도록 설정하는 게 그나마 세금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적연금의 종류는요, 우리가 현재는 연금저축 신탁과 보험과 펀드와 관련된 연금저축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여기에 퇴직연금이라고 하는 IRP 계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의 연간 납입 한도는 1,800만 원입니다. 각각이 아니라 둘 다 합산해서. 자, 그리고 세액공제 납입 한도는 연금저축은 600만 원까지 적용, 퇴직연금은 900만 원까지 적용. 이 둘을 합산해서 연간 1,500만 원 해주는 게 아니고요. 자, 최고치는 연금저축 납입액과 퇴직연금 납입액 합산해서 최대 900만 원까지만 적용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연금저축과 관련된 수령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IRP 계좌의 연금 수령에 대한 부분들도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들을 일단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연금저축의 종류와 수령 조건에 대한 부분인데, 자, 일단은 어떤 정리할 거는 요 연금 하나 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요게 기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세 가지가 있어요. 2000년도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 오늘도 전화가 왔는데 관련 연금 상품 가입하고 계신 분들 있습니다. 자, 얘네들은 세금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소득공제를 적용을 해줍니다. 자, 세금이 없다라는 것은 좋은 거죠. 연금 수령 한도와 관련 있다 없다? 관련 없답니다. 그래서 연금 수령을 5년 이상 하시게 되면요, 얘네들은 수령하는 연금액에 대해서 세금이 없는 상품입니다. 좋은 상품이에요. 그래서 2000년도 이전에 가입한 개인 연금저축을 가입하고 계시고 아직 연금 개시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얘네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부 소득공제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연금 인출했었을 때 세금 없기 때문에 얘네들은 연금 수령 한도에 영향이 없습니다. 체크 잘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로는 13년도 이후, 13년도 이전 이렇게 나눠집니다. 얘가 이후, 얘가 이전. 자, 쭉 보시게 되면 둘의 차이점은 유일하게 하나가 있습니다. 최소 가입기간이었습니다. 자, 일단 2013년도 이전 거는 가입기간이 10년이었고요. 그 다음에 2013년도 이후에 이제 탄생한 연금저축 계좌가 이제 최근에 판매되고 있는 연금저축 상품인데 얘네들은 5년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2013년도 이전에 가입한 연금저축 연금 개시를 하게 되면요. 자, 우리가 만 55세 시점부터 연금 개시할 수 있잖아요. 얘네들은 수령 연차가 6년차 적용되는 이유가, 자, 2013년도 이후 거는 최소 가입기간이 5년이고 얘는 10년이니까 5년을 그냥 플러스 해준 겁니다. 그래서 얘는 연금 개시 신청을 하게 되면 무조건 6년차부터 적용되는 거고, 그 다음에 현재 판매되고 있는 연금저축의 경우는 그냥 일단 납입기간이 5년 조건이고 연금 개시 신청하시게 되면 그냥 바로 1년차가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연금 수령과 관련돼서는 5년 이상의 연금의 형태로 수령해야지 뭐가 된다? 적격 형태로 보기 때문에 이때는 연금소득세가 저율과세 되는 거고요. 자, 얘네들은 연금 수령 한도 내에 금액들을 인출했었을 경우에만 연금소득세가 저율과세 되는데, 중요한 것은 연간 1,500만 원, 이것도 신경을 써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연금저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2000년도 이전, 2013년도 3월 이전, 3월 이후 이렇게 각각 나눠지고 각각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에 가입한 연금 상품인지를 잘 알고 계셨다가 조건에 맞게 잘 신경 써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개인 연금저축 2000년도 이전 상품들은 여러분들 수령할 때 비과세이기 때문에 연금 수령 한도랑 관련이 있다 없다? 관련이 없다. 좋은 겁니다. 그냥 자유롭게 인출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연금 수령 한도 방금도 설명드렸습니다. 13년도 이전에 가입한 것은 연금 개시 신청하면 일단 수령 연차는 6년차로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연금 개시는 언제부터 하냐? 만 55세 시점부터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최근 상품들은 일단은 중요한 것은 5년 이상의 가입기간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10년 이상이었어요. 가입기간이 10년 이상이었고 최근 거는 일단 5년 이상입니다. 따라서 연금 수령 조건을 충족했었을 경우에 내가 연금 개시 신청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만 55세 개시 신청하게 되면 수령 연차는 딱 6년 차가 시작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예를 들어서 인출 한도 1억 원에 이제 만약에 수령을 만약에 연금 개시했다라고 하면 6년차 적용하게 되면 이때는 2,400만 원이 연간 수령 한도 금액이 되는 겁니다. 다만 안타까운 것은 2,400만 원을 다 뺄 수 있다 없다? 없다. 왜냐하면 연간 1,500만 원 이내 금액을 인출했었을 때 저율과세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연금 수령 한도가 높다라는 게 메리트가 크게 없기는 합니다. 수령 연차가 꽉 채워진다 하더라도 그렇게 메리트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연간 1,500만 원 넘어서 수령하면 세금이 발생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13년도 이후에 이제 개설하신 분들의 경우는 연금 개시하시게 되면 만 55세 시점부터 1년 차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연간 평가액 1억 원에다가 1년차 적용했었을 때 이때는 연 1,200만 원이 연간 인출 한도, 즉 수령 한도가 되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3년도 이후 분들은 무조건 만 55세부터 1년차가 적용되는 거고요. 13년도 이전 분들은 만 55세부터 6년차가 적용된다. 다만 수령 한도는 정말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연간 1,500만 원을 넘지 않게 수령하는 게 더욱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금융회사별 연금 수령 방법입니다. 자, 증권사의 경우는 자유롭습니다. 조금 더 선택지가 많아요. 확정 기간, 확정 금액, 그리고 비정기 연금이 바로 자유로운 인출입니다. 자유롭게. 그래서 내가 직접 운용하면서 내가 필요한 만큼의 자금을 인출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보험사에서 증권사로, 은행에서 이렇게 증권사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다만 옮겨지게 되면 누가 운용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운용해야 됩니다. 보험사는 공시이율 상품, 은행은 예금 상품들로 대부분 운용되기 때문에 수익률이 되게 저조합니다. 그래서 연금의 형태로 운용했었을 경우에 실제로 긴 기간 그리고 많은 금액을 연금 수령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증권사로 옮겨서 적극적인 운용을 통해서 일부 많은 금액과 그 다음에 긴 기간에 연금 수령을 할 수 있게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배당 상품들 이용하면 충분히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겁먹지 마시고 옮겨서 운용하는 운용 계획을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보험사의 경우는 종신 형태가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 받을 수 있는, 다만 생명보험 상품만 되고요. 그리고 확정기간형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종신토록 수령한다라고 했었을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종신형으로 연금 개시를 하게 되면 이때는 뭐 보험사나 아니면 은행으로 옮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종신토록 이미 연금 개시를 한 경우에는 다른 금융회사로의 이전은 불가능하다라는 사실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은행의 경우는 연금저축 신탁 확정 기간과 금액으로 설정해서 여러분들이 연금 수령 조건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로운 인출 원한다라고 하면 비정기 연금을 선택하는 게 좋은데, 최근에 은행에서 가능한 경우가 종종 발생되고 있기는 합니다만 더블 체크가 필요합니다. 불가능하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만약에 불가능하다라고 해서 포기할 게 아니라 증권사로 옮기면서 안전하게 운용하면서 연금 인출할 수 있는 수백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사라고 해서 무조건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안전한 금융상품 선택하게 되면 안전하게 운용을 할 수 있는 사실들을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다시 설명드리지만 각각의 금융회사들은 이렇게 왔다 갔다 이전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생명보험사의 연금저축보험을 종신 형태로 개시했었을 경우에는 이전이 안 된다. 이 사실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연금저축 인출 순수와 소득 원천 처음에 설명드렸습니다. 세공제 안 받은 금액들은 세금 없이 자유로운 인출, 따라서 연금 수령 한도라는 관계가 없고, 그리고 세공제 받은 금액과 운용 수익의 경우는 연금 소득세가 과세되는데, 자, 낮은 세율로 과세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 첫 번째로는 연금 수령 한도 금액 이내, 자, 두 번째 조건은 모두 다 합산해서 연간 1,500만 원을 넘지 않았을 경우에 한해서만 세금을 상당히 많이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5.5%의 세율과 16.5%의 세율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다 5.5%만 빼게 되면 몇 퍼센트예요? 무려 11% 정도의 차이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령하는 연금액의 11%의 세금을 많이 떼고 덜 떼고는 실제로 수령할 수 있는 연금액에도 상당한 큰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세금은 최대한 적게 떼는 게 가장 유리하다라는 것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연금소득세율은 2024년도에 개정이 됐습니다. 이제는 1,500만 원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1,500만 원 미만 과세, 인출했었을 경우에는 저율과세, 그래서 55세부터 70세 사이에는 5.5, 70세에서 80세 사이는 4.4, 80세 이상은 3.3%의 연금 소득세가 과세되는 거고요. 그리고 1,500만 원 초과를 원하진 않지만 어쩔 수 없다라고 한다면 종합과세되거나 그리고 분리과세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세율이 만약에 15% 구간이다라고 한다면, 자, 부가세 포함하면 16.5%의 세율 구간입니다. 이때는 한번 고민해 보는 겁니다. 종합과세하게 되면 환급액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분리과세하게 되면 환급액이랑 관계는 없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24% 소득세율 구간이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1,500만 원 넘어갔다라고 하면 분리과세 신청하는 게 가장 유리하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는 1,500만 원 신경 써야 되고 모든 사적연금의 세액공제 적용 금액과 운용이익의 합산이다라는 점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연금 수령 계획을 한다면 꼭 알아야 될 상황. 자유로운 인출 원한다면 연금저축 펀드에서 연금 개시 신청하는 게 유리합니다. 간혹 은행이 되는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아마 불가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IRP랑 연금저축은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연금저축 보험 또는 연금저축 신탁 가입했다면 연금저축 펀드로 이전하여도 연금 개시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연금저축 펀드라고 해서 무슨 공격적인 상품을 가입해서 운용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자, 두 번째, 투자 공부는 필수. 왜냐하면 직접 운용해야 된다. 아셨죠? 직접 운용해서 그래도 잘 활용해 보는 게 중요하고요. 사실 투자 공부를 뭐 그렇게 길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만 잘 공부하고 너무 많은 이익을 내지 않는 형태의 자산 배분, 이러한 투자 공부를 하시게 되면 안정적인 인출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연금 개시 신청을 하게 되면 신규 자금의 유입은 안 됩니다. 그죠? 내가 퇴직을 하고 그 다음에 연금 개시하고 또 취직 활동을 통해서 계속적인 근로활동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연금을 개시한 상품으로는 신규 유입이 어렵다라는 점. 따라서 하나 이상의 연금 계좌를 보유하고 있다면 더 이상 신규 자금의 유입이 없을 계좌에서 먼저 연금 개시 신청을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자, 그리고 확정 기간, 확정 금액의 방법으로 연금 개시 신청하시게 되면 원하지 않더라도 매월 정기적으로 연금을 수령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당장 연금을 수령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 드시는 분들은 사실상 지금 당장 연금 수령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그 시점에 맞춰서 연금 개시하고 그 다음에 연금의 형태로 수령을 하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자, 세 번째로는 비정기 연금으로 수령할 계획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연금 개시 조건을 충족했다면 연금 개시 신청하지 않더라도 연금 수령 연차는 자연스럽게 증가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만 55세 기준으로 이제 1년차가 적용이 되잖아요. 자, 그러면 내가 만 55세에 연금 개시 신청을 해야지 연금 수령 연차가 증가하는 것인가? 아닙니다. 이건 개시와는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만 64세에 연금 개시 신청을 하시게 되면요. 자, 만 55세 기준으로 1년차가 적용되기 때문에 만 64세 시점에는 자연스럽게 10년차가 적용이 됩니다. 따라서 연금 수령 연차가 10년차가 적용되게 되면요. 사실상 연금 수령 한도는 연금계좌 평가액의 1.2배가 됩니다. 근데 사실 연금 수령 한도가 높으면 뭐예요? 그죠? 의미 없는 게 우리 세금 줄이려면 아까도 뭐라 그랬죠? 연금 수령 한도 이내 금액. 더 중요한 것은 연 1,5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연금 수령 한도가 뭐 1억 원이 넘는다 하더라도 1억 원을 몽땅 다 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뭐 물론 인출은 <laughs> 가능하지만 중요한 건 세금을 다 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실질적인 연금은 연간 1,500만 원을 초과하지 않고 인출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일부러 연금 수령 연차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연금 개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연금 수령 연차를 늘릴 목적으로 연금 개시할 필요 없다라는 사실. 얘네들은 시간 지나면은 알아서 자동으로 카운팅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잘못 설명드린 게 개시 신청해야지 연금 수령 연차 늘어난다라고 잘못 설명드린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 다시 한번 정정하면서 일부러 연금 수령 연차를 늘릴 목적으로 연금 개시할 필요 없고 비정기연금으로 수령할 계획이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점에 연금 개시하시는데 중요한 건 수령 한도보다 연간 1,500만 원을 초과하지 않고 인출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조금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영상에서 제가 전달해드린 내용들만 잘 숙지하시게 되면 연금 수령과 관련돼서는 큰 문제는 없고요. 더욱 중요한 건 이제 어떻게 운용할지 운용 계획에 대한 부분들을 잘 정리를 또 하나씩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금융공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시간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